할아버지네 마을 뒷산 공동묘지에 올라갔어요.
아, 뭘 또 그런 끔찍한 곳에 올라가요.
네, 공동묘지에 올라가가지고 아편을 먹었습니다.
네.
그리고 거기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북시탈티비의 정하늘.
김강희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하늘씨가 탈북하기 전에 죽을 뻔했던 썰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늘씨는 어떻게 죽을 뻔했나요? 몇 살에 죽을 뻔했나요?
저는 열네 살에 한번 죽을 뻔했고요.
아, 네.
이게 죽을 뻔했다라는 얘기를 너무 아무렇지 않게 얘기하는데 저는 열네 살에 한번 죽을 뻔했고, 그리고 군에 나와서 열아홉 살에 한번 죽을 뻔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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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열네 살 때는 제가 저번 편에 강유 씨가 쥐약을 먹었다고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저는 그 아편을 먹었어요.
아,
왜 그랬냐면 제 꿈이 축구선수라고 했었잖아요.
네.
근데 열네 살 되던 해 좀 중요한 시기예요. 열네 살, 열다섯 살, 열여섯 살까지 요 삼 년 때가 정말 중요한 시기예요.
아, 네. 음,
왜냐면 북한 축구선수들은 그때가 앞으로 진로가 좀 결정되는 그런 중요한 시기라고 보면 되는데, 다른 지역으로 경기를 가게 됐었어요.
아,
도 경기였는데 다른 팀들이랑 이렇게 막 경기를 하러 가는데 저희 어머니가 돈이 너무 많이 든다고 못 보내겠대요.
아, 도경기. 네. 네. 아,
근데 그때 당시 돈이 대략 한 오만 원 정도의 돈이 필요했어요.
음, 네.
쌀도 바쳐야 되고 뭐 가는 도중 뭐 식사라던가 그리고 뭐 용돈이라던가 아무튼 준비할 게 되게 많았어요.
음, 아,
근데 그 오만 원이면 그 선을 이렇게 다 해결할 수 있는.
네. 아,
근데 저희 어머니가 그때 낙지잡이를 한다고 돈을 번다고 거기에 다 투자를 할 때였어요.
네. 아, 음,
그물을 사서 배에다가 이렇게 해서 고기를 잡아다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그런 장사를 할 때였거든요.
네. 아,
근데 엄마 지갑에 나는 돈이 대략 얼마 정도 있는지 알았어요.
음,
근데 안 보내준다고?
네.
말도 안 돼. 와, 그래서 엄청 땡깡 부렸죠.
네.
경기 보내달라고. 근데 엄마가 죽어도 안 된대요.
아,
근데 저희는 또 경기를 이렇게 앞두고 있으면 전문적으로 나가서 훈련합니다.
네.
오전 오후 수업 다 빼고 이렇게 훈련을 막 하고 유니폼도 다 받고 그다음에 스타킹도 다 받고 열심히 훈련을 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음, 네.
열심히 훈련하고 딱 가는 날 되면 엄마가 그래도 보내주겠지.
네. 음,
근데 그 전날 저녁까지 아무런 기미가 안 보이는 거예요.
음,
와, 너무 힘들어가지고 안 보내주냐고 그랬더니 엄마 안, 말하지 않았냐, 안 보내준다.
네.
그리고 다음날 됐는데 진짜 아무런 준비가 없었어요. 거기서 큰 충격을 받았죠 제가.
네.
하, 진짜 그래 봐라 하고 엄마가 장사하러 갔어요.
네. 아, 네.
돈 벌러 나갔는데 지갑을 안 가지고 나간 거예요.
네.
거기에 돈이 좀 많이 들어있으니까 지갑을 갖고 다니지 않고 딱 어디에 넣어두는 데가 있어요.
네. 음, 네.
근데 그 키가 어디 있는지 제가 다 알거든요.
아,
열쇠가 어디 있는지 알거든요. 소파에 누워서 가만히 생각하고 있다가 아, 그래, 가야 된다, 가야 돼. 별의별 생각을 다 했어요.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했는데 뭐 축구도 못하는 인생, 내 꿈을 꽃피우지도 못하는 인생 살아서 뭐하냐 하고 열쇠를 꺼내서 키를 땄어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정확하게 육만 칠천오백 원을 꺼냈어요.
아,
오만 원이면 되는 돈을 만 칠천오백 원 더 오버해서 꺼냈어요.
네. 음,
근데 더 꺼내려고 하니까 손이 떨려서 못 꺼내겠는 거예요.
음,
그래서 육만 칠천오백 원을 딱 꺼내고 그 경기하는 지역으로 차를 타고 갔어요.
네.
그러니까 서비차라고 하죠.
네, 서비차.
서비차가 이렇게 우리 한국으로 말하면 뭐 장거리 택시 비슷한, 뭐 그래서 사람들 많이 싣고 화물차에 이렇게 실어서 가는 건데 미성년자는 반값인 걸 몰랐어요.
아, 그렇죠. 네. 네. 아, 진짜요?
근데 거기까지 오천 원이라고 하는데 통 크게 오천 원 딱 꺼내가지고 다 줬어요.
음. 네.
좌수가 그걸 다 받잖아요.
음.
잔돈을 거슬러 주지 않는 거예요. 네, 몰랐지.
음.
그래가지고 딱 타고 청소년 체육학교에 갔어요.
네.
그 학교에 가가지고 우리 팀 도착했냐고 했더니 어, 함흥 그 어디 팀인데 아직 안 왔냐고 했더니 아직 안 왔대.
네.
우리 팀은 선수들이 전부 다 기차를 타고 이렇게 오니까
음. 오래 걸렸겠네.
이틀 동안 걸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나보다 물론 반나절 더 일찍 떠났는데 아직 못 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당일로 그날에 저녁에 딱 도착한 거예요.
네.
갈 데가 없어 이거. 그래서 딱 생각해보니까 여관이 있는 거예요.
오.
북한에 여관이라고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 여관에 갔어요. 여관에 가가지고 저 여기 좀 자고 싶다.
네.
근데 접수가 안 돼요.
아.
왜냐? 미성년자는 출생증이 있어야 되고 성인은 공민증이 있어야 돼요.
음. 맞아요.
뭔가 나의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음.
큰일 났다. 진짜 잣됐다 이러고 있는데 오늘 밤 어떻게 하지? 꽃제비 쳐야 되겠구나 막 이러고 있는데 좀 나이 드신 할머니가 있었어요.
네.
그 관리원 하시는 분이었는데 저를 보더니 너 뭐냐고 하면서 이렇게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솔직히 다 얘기했죠.
음. 네.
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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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된다 했더니 아 그러면은 일단은 자기가 보증 서줄 테니까 자기 방에 가서 자라.
음. 네.
할머니가 되게 좋은 분이셨어요.
음.
그래서 제가 그때 오징어를 한 마리 갖고 있었거든요.
네.
북한에서는 낙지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낙지를 딱 꺼내가지고 할머니한테 줬어요.
네.
할머니가 깜짝 놀라가지고 이거 뭐냐고 탁구채인 줄 알았다고.
네.
그러면서 할머니가 아 나 이빨 아파서 못 먹는다고 하면서 너나 많이 먹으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알겠다고. 그리고 할머니가 자기 방에 데려가서 딱 재워주는 거예요.
음.
근데 할머니는 보니까 거기에 좀 좋아하는 할아버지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거기 여관에서 같이 두 분이 일하면서 눈 맞아가지고 그 관리실 하나 쓰면서 아 이렇게 생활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음.
그리고 다음날 아침 됐는데 밥 먹으라고 해서 나갔더니 좀 뭐랄까 영화 속에서 나오는 그런 분위기를 경험해봤는데 저한테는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여행 가서 여러분들 호텔 조식을 먹는 그런 분위기예요.
음, 어떤 분위기죠? 아.
그러니까 아침을 먹는데 뭘 먹었냐면 새하얀 흰쌀밥에다가 두부국에다가 계란을 까서 넣은 것에다 반찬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해가지고 아 그래서 뭐 밥을 맛있게 먹었죠.
네. 음. 음.
일단은 맛있게 먹고 근데 그 밥이 진짜 모래알 같았어요.
음.
안 넘어가더라고요. 한쪽으로는 걱정이 태산인 거예요.
네.
엄마가 이거 알면 어떻게 하겠냐고. 그리고 그때 제가 집에서 나오면서 딱 한 가지 결심하고 나온 거였어요.
어떤 거요?
경기 끝나고 나는 거기에서 깔끔하게 죽는다.
아, 그만큼 축구를 진짜 좋아하셨네요.
예, 진짜 죽는다. 왜냐면 내 꿈도 꽃피우지 못하는데 왜 사냐 하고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멍청한 생각이에요.
음.
절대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네요.
절대로 이러시면 안 되고 아편을 챙기고 나왔어요.
네. 아.
아편을 챙기고 나왔는데 이 아편을 많이 먹으면 사람이 죽습니다.
네. 아.
이 배에 가서 붙으면 배의 구멍이 뚫려요.
음.
그리고 내장이 아주 구멍이 뚫린다고 보면 되는데 북한에는 아편을 단속하지 않냐?
네.
분명히 단속을 하죠.
네.
근데 그 아편을 나이 드신 분들은 조금씩 약재로 키우고 있어요.
음. 맞아요.
조금씩 조금씩.
네.
그래서 그걸 저희 아버지가 할아버지 집에서 좀 가져온 게 있었는데 약통 안에다 넣어둔 걸 제가 봤어요.
음, 네.
그래서 제가 그걸 가지고 오게 됐었고, 그렇게 저희 팀이랑 다시 조인을 했어요.
네.
그동안 제가 돈을 많이 썼죠.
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쓰고 싶은 거 다 썼습니다.
음,
그리고 팀에 조인을 해서 경기 다 하고 그 해에 저희가 한 삼 등을 했어요. 동, 동메달인가?
아, 그래도 동수 먹었네요.
네, 동메달을 따고, 그리고 집으로 가야 되는데 아, 돈을 다 쓴 거예요, 제가.
네. 아,
주머니에 남아있는 돈이 딱 오백 원 남았어요. 그러니까 한 만 오천 원은 또 바쳐야 돼요.
네.
쌀값이랑 해서 무슨 또 부식물값 해가지고 다 바쳐야 되고.
그렇죠.
와, 근데 그 보름이 그 열흘 정도 경기를 했는데 그 열흘이 금방 지나가는 거예요.
네. 네. 음,
와, 집에 갈 날이 왔죠. 근데 딱 먹으려고 하니까 못 먹겠는 거예요.
음, 네.
어떤 상황이 펼쳐졌냐면 제 그 뒷주머니에 이렇게 방귀주머니에 넣었거든요.
네.
여기서도 방귀주머니를 하나? <laughs> 네, 뒷주머니에 넣었는데 아편이 종이에 싸서 넣었더니 그 따뜻한 거기에 이렇게 누웠더니 그게 다 녹아가지고 종이에 막 다 말라붙은 거예요.
뒷주머니라고 하겠죠. 네. 네. 아, 네.
그리고 저는 집에 딱 도착을 했습니다. 집에 딱 도착을 해서 차 타고 집에 와가지고 새벽 세 시인가 도착을 해가지고 문을 똑똑똑 두드렸어요.
네. 네.
찾지 못하겠는 거예요.
네.
아버지, 어머니하고 찾지 못하겠는 거예요.
음, 죄책감에.
네, 문을 딱딱딱딱 두드렸더니 아버지가 잠이 별로 없어요.
음,
한 세 번 두드렸는데 바로 딱 문 열고 나오는 거예요. 나더니 하늘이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네 했더니 문 딱 열고 들어가 자라 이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문 딱 다시 걸고 들어가 잤죠.
네.
근데 갑자기 한 새벽 한 두 시간 정도 잤나?
네.
갑자기 눈에서 불이 반짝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뭐냐 싶어서 눈 떠봤더니 어머니가 저를 이렇게 내리친 거죠. 아래 뭐 여러 쪼그리고 자고 있는데 어머니가 제 옷을 다 벗기더니 막 주머니 다 뒤져봤는데 돈 오백 원 나왔어요.
음, 네.
와, 진짜 정신 나가게 두들겨 맞았습니다. 물론 맞을 짓 했어요.
음, 네.
맞을만 했죠. 그래서 엄청나게 맞고 엄마가 나가래요.
네. 음.
몽둥이 들고.
옷 다 벗겨놓고?
<laughs> 아니, 그래서 옷은 주워 입었죠. 옷은 주워 입고 나가라고 해가지고 신발 신고 뛰쳐나왔죠.
네.
그리고 제가 올라간 게 할아버지네 마을 뒷산 공동묘지에 올라갔어요.
아, 뭘 또 그런 끔찍한 곳에 올라가요.
네, 공동묘지에 올라가가지고 아편을 먹었습니다.
네.
그리고 거기서 하루 종일 잤어요.
아, 아편 먹고.
공동묘지 위에서. 네. 근데 아편 먹고 하루 종일 잤는데, 그러니까 아침 제가 새벽에 쫓겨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새벽에 쫓겨나서 아침도 안 먹은 빈속에 그걸 먹었는데 열두 시 반인가 되는데 햇살이 쫙 내려쪼이는데 너무 목말라가지고 일어났어요.
네. 네. 음, 네.
일어났더니 너무 목이 마른 거예요.
음,
그리고 여기 막 목이 막 간질간질거리기 시작하고, 그래서 저는 바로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아, 네.
샘물터에 내려가가지고 샘물가에서 물을 엄청나게 많이 마셨어요.
네. 네.
그리고 다시 공동묘지로 올라가다가 오바이트를 했는데 새까만 물이 막 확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아,
와, 그 다음에 다시 뛰어내려갔어요.
네.
그렇게 하기를 한 세 번, 네 번 하고 나니까 온몸에 힘이 쫙 빠지면서 산으로 올라갈 힘이 없는 거예요.
음, 네.
그래도 가야 된다 하고, 그래도 공동묘지에 올라가서 죽어야 된다 하고 막 기어서 올라갔어요.
네.
기어서 올라가서 공동묘지에 다시 쓰러졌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그 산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저 밑에 쭉 보이거든요.
네.
시내가 다 보이는데 시내를 보면서 그 <laughs> 고향 땅이 다 보이는데 그걸 보면서 아 이제 죽는구나 이러고 있었는데 저녁 다섯 시가 됐는데 안 죽었어요.
네. 네. 아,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뭐지 하고 일어나가지고 아 이거 내려가야 되냐? 근데 그때 정신이 번쩍 든 거예요.
음.
다섯 시 반, 여섯 시 반 이때 되니까 무서워지더라고요.
네. 아,
슬슬 제정신이 돌아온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야 내려가야 되겠다고 딱 내려왔죠. 그리고 할아버지네 집에 딱 들어갔어요. 집에 들어가서 할아버지 옆에 이렇게 딱 누워있었죠.
네.
아버지가 한 일곱 시가 됐나?
네.
오독오독 땅거미가 내리고 있는데 쟁가당 하면서 대문 소리가 딱 열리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네.
그리고 들어오더니 저를 막 찾는 거예요.
네.
그때 제가 열네 살에 아버지한테 처음으로 뺨 한 대 맞았어요.
아,
뺨 한 대 빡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날 맞는 날이었죠. 눈에서 또 불이 번쩍하더라고요. 어, 막 딱 이러고 있는데 아버지가 너 아편 어디 있어? 이러는 거예요.
네.
아버지가 불길한 생각에 약통을 뒤져본 거예요.
음.
그리고 저를 태우고 집으로 와가지고 딱 집에 들어갔는데 엄마가 몽둥이 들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 새끼 잘 왔다 하고.
네, 죽여버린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가 야, 얘 눕혀라. 아편 먹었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거기서 완전 이게 확 던 거예요.
음.
엄마가 저를 진짜 정신없이 몽둥이를 두들겼어요.
음.
그러니까 아버지가 막 말리면서 눕히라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딱 눕히더라고요. 그렇게 제가 한 삼 일을 쉬었어요. 그래서 한 삼 일 쉬고 어, 훈련 딱 나가는데 이 목 부분에 두드러기가 엄청 많이 났어요.
음. 음.
몸에 이렇게 난 거는 다 안 보이는데 이 목 부분은 보이잖아요.
네.
옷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친구들이 야, 너 왜 이렇게 목이 두드러기가 많이 났냐.
네.
근데 아편 먹었다고 할 수는 없고 그 지역에 갔다가 여기에 오니까 우리 고향에 오니까 물이 좀 잘 안 맞았나 봐.
네.
다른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면 물이 잘 안 맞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또 핑계 삼았죠.
맞아요.
그랬더니 친구들이 아 그렇구나. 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네.
그리고 군대 나와서 또 죽을 뻔했던 썰이 있는데 장황해요.
아, 장황하면 다음 편에,
장황해가지고 네. 네, 그래서 다음 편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이 편도 또 한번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구사일생 인생 아, 뭐 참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다행인데 아무튼 여러분 어떻게 영상이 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